어? <laughs> 도박묵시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도박묵시록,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이냐면 빚을 탕감하기 위해서 도박을 해서 결국 빚을 탕감하면 깨는 그런 게임입니다. 바로 갑니다. 오프닝을 볼까요? 예. 요 정도 퀄리티예요. 어, 감안하고 보시면 됩니다. 병신대전쟁 <laughs> 투가 끝난 뒤 얼마 지나지 않은 시점, 다구리는 본드 마을에서 카지노를 발견하게 된다. 돈이 많았던 다구리는 유흥으로 도박을 하기 시작했고, 표정 봐. 아, 너무 귀엽다 이 표정. <laughs> 어떡할 거야. 전재산 사천만 원 돈 잃고 삼천만 원의 빚을 가지게 된다. 그러니까 사천 꼴고 삼천 더 받아. 이렇게 된 상황입니다. 그렇게 다구리 수중에 남은 돈 십오만 돈. 그 돈으로 다구리는 기사 회생에 나선다. 십오만 원 가지고 유흥해가지고 빚 갚는 그런 교육적인 게임이에요. 아시겠죠? 도박으로 <laughs> 빚을 갚고 자유의 몸이 되거라. 예! Yeah! 난이도를 선택하세요. 쉬움, 어려움, 헬. 어려움 정도로 갈게. 이거 헬은 좀 에반 것 같아. 간다. 어려움 난이도 삼십만 원부터 시작. 빚이 천이백, 일, 이자 이 퍼센트? 아니 씨, 이자도 붙어? 야근 데미지 마이너스 오. 도전하시겠습니까? 예. 자, 여러분들 빚 갚기 시작입니다. 다구리송. 난 병신국을 두 번이나 구한 용자 다구리송냐. 뭐? 일을 해서 똑바로 돈을 벌라고? 지겹다고. 그런 거 삼십만 원을 천이백만 원으로 불려야 해. 내 운을 믿을게. 돈을 갚을 때에는 지갑 혹은 저금통에 일 돈이라도 남겨놓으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게임 오버 됩니다. 밤에 잠을 안 자면 시간당, 아 이게 밤새면서도 뭐 돈을 벌면은 체력이 깎이네. 체력은 오백으로 관리하지 않으면 사망하게 됩니다. 꼭 신경 써주세요. 지갑은 구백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원까지 비축이 가능하며 저금통은 구백구십구만 구천 구만 구천구백구십구만, 아. 그 점 유의해 주시고 플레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얘가 주인공이고 비주얼부터가 거의 뭐 각 게임의 요소를 다 갖췄네요. 이거 뭐야? 돈을 저금할 수 있는, 아, 저금통. 그러니까 돈을 수중에 계속 못 들고 있으니까 저금하는 그런 저장 장치인 것 같아요. 오케이, Yes. 맵이야. 카지노, 룰렛 머신, 경마장, 양귀비 마을 비밀 도박장, 양귀비 마을 복권방, 소일거리, 광산일. 소일거리 같은 게 이게 알바일 것 같거든? 어, 저기도 뭐 있다. 컴퓨터 전원을 켭니다. 컴퓨터를 할 수 있네? 구리코인 뭐야? 잠깐만, 구리코인 뭐냐? 가상화폐 거래. 야, 이게 비트코인이네. 코인 거래 있네. 시세 확인. 아, 이거 비트코인은 근데 손대지 맙시다. 잘못하면 큰일 나. 이거 한 방에 다, 다 꼬라. 온라인 게임은 뭔데? 랜덤 박스로, 아, 이게 상자깡이네? 왜 리니지 같은 게임 하면은 왜 집행검 강화시키고 이러면 비싸게 팔리잖아. 일단 컴퓨터는 나중에 돌아보도록 할게요. 잠자기 저장한다, 그만둔다, 어, 이런 식으로 있네. 잠깐만, 저 여자한테 말 안 걸어봤다. 홍련, 다구리성? 돈 벌기 많이 힘들어? 어, 조금 그렇긴 한데 내가 좀 도와줄까?
헉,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아니야, 내가 도와줄게. <laughs> 낮에는 저기 광산에서 일을 좀 할 테니까 다구리성 너도 열심히 일해. 어, 정말 괜찮은데. 낮에는 홍련이 광산에서 일을 합니다. 죄책감이 드신다면 빚을 얼른 가보. 와, 이 사랑스러운 와이프가 광산에서 일한대요, 여러분들. 홍련아! 홍련아! 포커, 블랙잭, 룰렛, 경마, 카드 등 갑니다. 야, 근데 여, 님들 저 진짜 도박의 룰을 하나도 모르거든요? 말 걸면 돼? 딜러다. 위험부담 별 두 개. 룰렛 하실 건가요? 순서를 선택, 화살표가 그곳에 안착하면 돈을 버는 간단한 게임이라고요? 일단 룰렛 한번 해볼게. 룰렛을 돌리겠습니까? 아, 일단 돈부터 정하는 거네. 일단 천 원 걸어보자. 숫자 한 개는 이십 배야. 두 개를 설정하는 거네. 아, 숫자 한 개를 설정할 수 있고 두 개를 설정할 수 있고. 일에서 십이 구간은 세 배 주고, 십삼에서 이십사 구간은 이 점 팔 배, 이십오에서 삼십육은 이 점 이 배, 적색, 흑색, 짝수, 홀수. 아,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네. 짝수 한번 가볼까? 어? 어? 야, 이 돈 벌, 뭘, 이 맛에 하는 거야? 삼천 원만 가보자. 짝수 한 번 더. 어? 야, 빚을 금방 갚겠는데? 삼천 원 얹고 만 원 더. 요번에는 적색 가자. 와! 야, 나 소질을 찾았습니다, 여러분들. 저의 소질을 찾았어요. 만 삼천 원 얹고 만 원 더. 일에서 십이 하면 가? 세 배 먹고 못 먹어도 고! 하! 아! <laughs> 야! 아, 이래서 카지노로 가는 거야, 님들? 갈만한데. 아, 절대 안 됩니다. 도박은 위험합니다, 여러분들. 일단 여기서 우린 돈 벌었어. 슬롯머신 브이아이피 성공을 향해 설명을 읽는다. 슬롯머신 돌립니다. 세 번 클릭으로 대박 찬스. 이거 한번 가볼게요. 이것도 일단 간단하게 천 원만 넣을게요.
Nope.
만 원 이상이라고? 어허, 재밌겠는데. 돌려볼까? 하나, 둘, 셋. 동그라미 하나. 자, 이거 한번 더 해보자. 이게 약간 피지컬 있으면 될 것 같거든. 오만 원 태워볼게. 어림도 없다. 아! 자, 자러 갈게요. 잠깐만. 아, 지금 잠잘 시간이 없어. 도박해야 된단 말이야. 잠자기. 이자가 갱신됐대. 와, 천이백이십사만 원이야? 아, 열받네 이거. 카드로 갑니다. 어, 칩 있다. 돈을 칩으로 교환. 오늘 여기서 벌 테니까 십만 칩 교환할게요. 여기야? 블랙잭? 나 블랙잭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근데 위험도가 일이거든? 할만해. 설명 한번 들어볼게. 룰은 간단합니다. 카드를 이십일에 가깝게 만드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처음에 카드 두 장을 받게 되며 숫자가 이십일 이하일 경우 히트와 스테이를 정할 수 있습니다. 히트는 카드를 한 장 더 받으며 스테이는 카드를 받는 걸 멈춥니다. 케이큐제이는 무조건 십으로 계산하니 주의. 이십일에 가까우면 돼. 얼마를 거냐고? 만원 걸어야죠.
스테이. 왜냐면 나 지금 이십이야. 이십일에 가까우면 되는 거거든. 나 스테이 할게. 야! 아, 만원밖에 안 걸었네. 자, 이건 go죠. 십이, 십육. 한 번 더 갈까? 한 번 더 가기 좀 위험한데? 왜냐면 십 나오면 이십육이야. 간다. 와! <laughs> 나 미쳤어! 홍윤아, 너 광산 안 가도 된다. 크게 한 번만 갈게. 십만 원 갈게요. 히트. 스테이. 따봉. 스테이. 오케이! 히트. 스테이! <laughs> 블랙잭 정말 과학적인 게임이네요. 멋진 승부였습니다. 여기는 뭐 하는 데지? 동물 레이싱? 베팅 한번 해볼까요? 베팅할 말을 선택해주세요. 한번 선택하면 바꿀 수 없으니 신중하게 결정해주세요. 일 번 말은 마고, 이 번 말은 늑대고, 삼 번은 강아지고, 사 번은 양이고, 오 번은 소예요. 아, 말은 딱 봐도 약하지. 이거 여기서 말을 선택하면 무조건 지게 돼 있습니다. 이 번 갈게요. 베팅할 돈 원금의 두 배야. 어, 조촐하게 한 삼만 원 가자. 자, 가자! 이 번! 어? 센! 뭐야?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이 등이다. 아니, 이거 일 등 해야 무조건 먹으면 이건 손해다. 게임 한 판 돌리라고? 같이 한번 뽑아볼게. 그럼 온라인 게임 가면 되지. 세상천지 싸움터에 접속했습니다. 어떤 것을 할까요? 랜덤 박스 구매. 야, 만백 원이나 하냐? 게임 랜덤 박스가 한 판에? 아, 원래 현질은 시원시원하게 열 개 해줘야 돼. 열 개, 열 개 산다? 손해는 안 볼걸? 랜덤 박스 오픈. 일반 등급, 희귀 등급 좋아요. 희귀 등급 좋아요. 전설급 하나 떠야 되는데. 야! 야! 홍렬아! 시세 좀 볼게요. 전설 칠에서 이십만 원이야. 봐봐, 내가 십만 원 넣었지. 근데 영웅이 한 네 개 나왔어. 그러면 최소 팔만 원. 거기다 전설 나왔어? 최소 칠만 원. 무조건 이득이다. 유튜브 접자! 전설급 한번 팔아볼게요. 어? 야, 오만 팔천구백 돈밖에 안 된다고 이게? 아까 최소 칠만 원이었잖아. 어, 일단 이렇게 좀 묵힐게요. 다른 데로 한번 가볼까요? 아, 지금 밤이네. 아, 잘게요. 시간이 너무 빨리 흘러. 하루가 너무 짧아. 너무 재밌어. 히트해보자고? 맞네. 칠만 사천! 이거 도 존버야. 내일 올게요. 여긴 뭐야? 슬롯머신이다. 아, 슬롯머신 좀 그런데. 딱 한 판만 할게요. 오만 원으로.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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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이게 바로 겜지컬입니다. 지금부터 따기 시작이야. 노동장? 이거 뭐야? 소액 아르바이트는 뭐지? 왼쪽부터 오십 돈, 삼백 돈, 구백 돈, 이천오백 돈을 벌 수 있는 일터야. <laughs> 아니 도박을 하기 위해서 지금 광질을 하는 거야? 이런 푼돈? 여기서 일 안 하지 나는. 자, 아이템 시세 한번 확인 좀 하고 매각한다. 영웅급 팔만 이천 원. 아 이거 점점 비싸지네? 일단 매각을 안 할게요. 좀 더 이따가 이십만 원 시세 되면 팔 거고 좀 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거는 손해 절대 안 보는 거야. 게다가 랜덤 박스 칠천이백으로 싸졌어. 세일이야. 삼십 분. 홍련아 조금만 기다려. 너 뭘로 돈 버는 거야? 설마 도박이라든지 그런 거 아니겠지? 여보, 그럴 리가 있겠어? 나 지금까지 광산에서 광 캐고 왔잖아. 자기마저 날 그렇게 의심... 일단 여기 한번 갈게요. 여기는 양귀비 마을 도박장이래. 와, 벌써 냄새부터가 돈 냄새가 나네요. 양귀비 마을. 도박꾼 위험부담 세 칸? 원래 이런 게 재밌지. 신비한 보따리를 팔아요. 깡부터 온갖 희귀한 금은보화 카드. 이것도 가차인가? 오씨, 십오만 원짜리라고? 간다. 시원하게. 자, 여기서 오십만 원 갑니다. 깔게요. 한 개만 더 살게. 잠깐만, 이거 하나만 더 까보자. 아씨, 야 이거 안 해. 길거리에서 하던 도박 야바위를 안 해? 야바위는 여러분들 아시죠? 제가 도박은 몰라도 야바위는 알고 있습니다. 도전한다. 이거 설명 드릴 필요가 없어. 이거 뭐 저는 큰 손이기 때문에 한 판은 십만 원 태웁니다. 배팅 확인했어. 맞추면 두 배, 틀리면 빵배. 자, 카드 들어갑니다. 이거는 솔직히 제가 동체 시력이 좋아서 따라가는 거 다 따라가. 갈게. 썩는다. 가운데. 어? 장난하냐? 야바위가 아니고 랜덤 게임이잖아. 왼쪽에다 손모가지 건다고? 좋다. 손모가지 건다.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왼쪽 깔 것이야.
사쿠라네?
손모가지 내려놔. 오한마 가져와라. 예! 돈 얼마 있냐? 어, 구십칠만 원 계속 본전이네. 양귀비 마을 갈게. 복권 한번 가볼게. 복권. 뭐 복권이나 삽시다. 결론은 복권이야. 복권 구매한다. 자동 가야지. 복권은 자동이지. 아 약간 로또 같은 거네요. 이거는 확률이 극악이겠다. 이거 그냥 한 장만 사놓을게. 혹시 모르니까. 밤이 되면 언제든지 이곳에 와서 당첨 여부. 날마다 밤 되면 볼 수 있나봐요. 이게 무기 강화야? 위험부담 백이나 되는데? 한 번에 백 골드밖에 안 한대. 어, 무기를 가져오래. 아 이게 야 그거네. 무기 아이템 강화 강화시켜서 저기 파는 거. 무기 구매. 일단 무기 기본 무기 이백오십 원입니다. 자 무기를 강화할 텐가 한 번에 백 골드. 어? 개꿀인데? 강화할게요.
강화확률 백 퍼센트. 야, 백 퍼센트야. 플러스 일. 한 번 더 하지 뭐. 강화확률 구십 퍼센트. 아, 이런 식으로 확률 줄어드네. 다음부터 가자. 잠깐만, 플러스 삼이잖아요. 아까 원래 이백오십 원이었는데 이거 얼마에 팔 수 있나 한번 볼게요. 어? 야, 이백오십 원짜리 검에다가 세 번이니까 오백오십 원 주고 만 이천 원에 팔 수 있는 거네? 강화하는데 백밖에 안 들어. 육십 퍼센트 확률. 잠깐만, 이거 한 번 더 가자. 한 오십 퍼센트까지만 가고 팔아도 이거 싸비득이거든요. 오십 퍼센트까지만 가보자. 팔십 퍼센트 오케이. 한 번 더. 육십 퍼센트예요. 제발! 자! 마지막 한 번만! 한 번만! 여기까지만 하고 팔게요. 더 이상 안 할게요. 여기까지만 하고 팔게요. 제발 한 번만 힘써주세요. 아, 이 칼이 안 부서지고 계속 되긴 되네요. 아, 뭔 손이 미끄러져. 자, 이번에 막판 한 번에 가자. 한 번에 가고 끝낼게요. 여기서 한 번만 가고 끝낼게요. Yes! 한 번 더 가보자. 파괴. 이거 그냥 또 내 본업으로 돌아와야 되겠다. 제가 또 한 번씩 이렇게 집중력이 흐트러질 때면 슬롯머신으로 뇌를 정화시킵니다. 칠로 가자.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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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아니, 나 그냥 이거 계속하면 될 것 같은데? 세이브 땡기고 슬롯머신 전자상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로 옆에 있네. 아, 그냥 끝내버릴게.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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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뭐야? 아니, 뭐 구구구구 돈이야? 이 게임은 슬롯머신이 답이다. 더 모아야 되는데 지금 지갑이 터졌어. 내가 너무 잘했지. 돈을 갚으러 온 건가, 탱구리? 그렇습니다. 예. 잠깐만! 아, 돈 다 갚으면 나 미천이 없잖아. 미천이 없다, 미천이! 야, 이거 광산 안 갈 수가 없다. 광산 가야 된다. <laughs> 아, 내가 광산 가서 홍련이냐? 내가 조금 거들어 줄 테니까 열심히 벌어 다구리소. 홍련아, 삼십만 땡겨줘. 금세 삼백으로 줄게 내가.
아이템 팔면 되잖아요.
아, 님들 아이템 팔면 되네. 매각한다. 어, 팔만 육천 원? 아, 아니야. 지금 시세 따질 때가 아니야. 다 팔아. 오케이. 야, 뭐야, 백만 원? 칠, 공. 아, 씨. 칠, 칠, 칠. 어! <laughs> 칠, 칠, 칠.
Nope.
광질하러 갈게요. 홍련아! 가자! 사만 이천이면 솔직히 되거든. 세이브하고 하면은 이거 금방 돌릴 수 있어. 여기서 끝냅시다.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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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가자. 빚 청산하러 가자. 으아, 다 갚는다. 나 이거 갚으면 끝이에요. 빚 청산 완료! 으아, 난 자유야. 벌써 돈 다 모았어? 축하한다, 다구리 송. 이제 넌 자유의 몸이야. 저 정말? 아싸, 이제부터 착실히 일해서 일해서 이번엔 없는 도박을 할 거야. 아이 바보야, 도박 때문에 돈을 잃었는데 또 도박을 하려고 하냐? 원래 가지고 있던 사천만 돈 돌려놔야지. 그거 자식들 주려고 남겨둔, 남겨둔 거 쓴 건데. 너 그렇게 다구리송은 탱구리에게 정신교육을 받고 쓰디쓴 참회를 하면서 정상인으로 돌아왔답니다. 여러분도 <laughs> 도박은 즐기면서 하도록 해요. 도박은 돈을 버는 게 아닌 잃는 유흥이에요. The end. 어쨌든 갓게임.